당신이 있어 다행이요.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보시오.
돌격 준비 완료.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걱정스러운 일이 있어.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걱정스러운 일이 있어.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돌격 준비 완료.
말해보시오.
준비 완료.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격 준비 완료.
당신이 있어 다행이요. 걱정스러운 일이 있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말해보시오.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있어 다행이요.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말해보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격 준비 완료. 돌격 준비 완료. 돌격 준비 완료. 돌격 준비 완료.
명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족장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전투 준비 완료.
서리하고 굶주렸다. 아, 드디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대장님.
명령을 내려.
이번엔 또 뭐지?
어서 지시를.
이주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 말 조심해라.
내가 도와주지.
말 조심해라.
기다리고 있어.
시간 낭비할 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노클레가 도가.
말해라. 어리석은 자. 괜찮겠군. 이번엔 또 뭐지? 괜찮겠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가 원한다면 어쩔 수
이번엔 또 뭐지?
뭘 원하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뭘 원하나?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 서리하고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군.
이젠 뭘 하지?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귀찮은 부탁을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너의 뜻이 무엇인가? 내가 도와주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무슨 일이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빛과 함께하리라.
말 조심해라.
위험한 상황인가?
이번엔 또 뭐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루어지리라.
말 조심해라.
뭘 도와줘? 가진 거 다 내놔.
이번엔 또 뭐지?
가진 거 다 내놔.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가 조져버릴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조져버릴까?
누구도 내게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
조져버릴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내놔.
신속하게.
불렀소 대족장.
이번엔 또 뭐지?
어서 지시를.
내가 조사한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덤벼라. 내 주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젠 뭘 하지?
누군가 조져버릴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가진 거 다 내놔.
이번엔 또 뭐지?
뭐야?
네, 전하.
말 조심해라.
가진 거 다 내놔.
이번엔 또 뭐지?
누군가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뭘 하지?
가진 거 다 내놔.
자여. 때가 왔.
누군가 조져버릴까?
말 조심해라.
가진 거 다 내놔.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누군가 조져버릴까?
이번엔 말 조심해라.
뭐야?
어리석은 자.
누군가 조져버릴까?
몰랐냐?
뭐야? 가진 거 다 내놔.
제가
다 내놔. 누군가 조져버릴까?
아사는 엔 발견. 내가 조심해.
내가 조심해.
정의를 실현했어.